플레이 플레이. 아우 진짜 못 뛰겠다. 최악이다 최악 컨디션.
반칙 반칙.
야 공이 반칙했다.
안민수 털라 그랬을 수도 있어.
코너 코너. 이걸 맞췄네. <laughs> 아.
거기 한 팀이 부족한 거야?
아니 아니?
그래?
어디?
둘 중에 한 팀이 부족한 거야? 한 명이?
아니 아니 아무.
광현이 또 뛰잖아.
어?
우리 팀인데 광현이가 지금 뛰고 있잖아.
왜 뛰어?
광현이 우리 팀인데 지금 뛰고 있잖아.
아 지금 잠깐 한 명 바꿔달라고 해서 해주나 본데.
아 그래?
아 오늘 뛰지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 너 대신 뛰는 것 같은데?
야 온다 온다.
아유 씨.
카메라 살렸어.
야, 내 핸드폰 살렸다.
아, 황대도 뛰고 있네.
아, 나 병신인가 봐.
너가 뛰었어야지.
우리 팀이구나 저거. <laughs>
아, 너가 쉬고 있는 거네. <laughs> 야, 씨, 소름 돋는다. 아, 영화 반전인 줄 알았어. 식스센스인 줄 알았어. <laughs> 자기가 유령인지 모르고 나중에 그 뭐냐 브루스 윌리스.
치매인가 봐.
핸드폰도 안 가져왔어 집에서.
아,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양말도 안 갖고 오고 핸드폰도 안 갖고 오고.
아니, 경도인지장애 아니야? 경도인지장애?
요즘 그런 약 없어? 치매야?
있어.
얘 좀 줘.
처방 받아야 돼.
<laughs> 정말.
몇 살이에요?
어려 어려. 아, 힘들다 오늘.
야, 한 번만 이기자.
한번 이기자고? 알았어, 열심히 뛰어야겠다.
한 번만 이기자 진짜.
아, 오늘 진짜 하나도 못 뛰겠네.
아, 너무 못 넣었다. 아, 반칙 반칙.
두 번 연속이야. 아까도 그러더니 두 번.
반칙 반칙.
에에에에.
반칙 반칙. 반칙.
야, 공이 반칙했어.
아, 이거 앙리슛 아니야 저거. 두분 빠른 차는 거. 저거 뭐야.
존나, 야, 뭐야. 그래. 근데 주황색밖에 안 보이지.
주황색이 약간 더 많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다음 입자.
어차피 우리 입어야 돼.
아, 이거 되나?
<laughs> 아, 근데 딱 보면은 다 주황색밖에 안 보여. 우리 그 뭐야, 긴팔만 치면은 주황색으로 해야겠다. 주황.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주황색 있어.
너 주황색 있잖아.
<laughs> 다른 색이죠.
뭐 어떤 색하지?
파랑색이죠, 파랑색. 파랑색.
파란색? 오케이.
5분, 5분!
나 저기 핸드폰 주네.
이거?
어. 이거 내 거 아닌데? 가방에 저쪽.
가방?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거?
아니. 아니, 여기. 모자 밑에, 모자 밑에.
이거?
아, 핸드폰. 좋았어, 핸드폰. 이제
아, 치매야.
아, 진짜 연휴 길었다, 이번에. 3일. 이제 없지, 연휴 이제.
없지.
망했다, 이제. 아씨.
크리스마스 무슨 요일이야, 이거?
이번에 금요일 아니야?
아, 그런데?
아닌가? 봐볼게.
약간 이렇게 맞출까? 뒤에는 이렇게 했는데.
아, 근데
토트넘 핫스퍼 같은데?
그치? 일본 약간 그렇게?
어, 괜찮아.
원래는 토트넘 그거 있잖아. 보라색 그 엠블럼 약간 엠보싱처럼 해가지고 막 빛나는 거 그거 알아봤거든?
어, 어.
야, 씨발 1,000장 맞춰야 된대. 1,000개 엠블럼 1,000개 맞춰야 된대.
아, 막 그거 뒤에 있을걸? 맞춰야 돼.
그 본 떠야 돼서 그래 되긴 된다고 하더라고. 알아봤는데
맞아, 맞아.
어.
아, 너무 이뻐가지고 그걸로 해가지고 우리 엠블럼에서 빛나게 만들어야겠다고 했는데 씨발 본 뜨는 데만 30만 원.
아, 진짜?
어. 거기에다가 이제 최소 수량 1,000개 1,000개인데 하나에 1,000원씩 잡으면 얼마야? 100만 원? 130만 원이야 최소. <laughs> 내가 보는데 베트남 애들이 잘해. 키퍼 되게 열정적으로 해.
누가? 누가 잘하나?
그 베트남 애들 안 아껴?
쟤 몸 안 아껴. 봐봐, 봐봐. 쟤 말고 한 명 또 있어.
우리 씨,
채으라고.
걔는 존나 잘 막아.
있는데. 걔는 거의 키퍼야. 주 남아야.
내가 봤을 땐 1대1은 잘 막는 것 같아.
키는 작은데 막 점프해서 막.
뒤에?
어?
뒤에 걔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
아, 그
얼굴 되게 귀여워. 땡글땡글한 애 있어. 눈 똘망똘망하게.
맨날 나오던 요즘 맨날 나오던 안 나오네.
요새 그 엄청 빠른 애는 안 나오네?
누구? 아, 못 나오겠어.
그 완전 조기축구 맨날 하는 그 친구. 왜?
장난이야.
너무 잘해서?
몰라, 요즘 안 나오지.
아, 그 친구 저번에 한번 봤던 친구.
어, 땅크 같은 애들.
어.
걔 누구냐? 옥슬랜드 체임벌리라고.
맞아. <laughs>
딱 그런 스타일이야.
맞아, 맞아.
존나 빨라. 1분, 1분!
근데 걔네 뭐 다른 데서도 축구팀이 있다며.
되게 좋아했잖아, 고건이. 열심히 뛴다고.
그리고 기회 남으면 그냥 바로
어.
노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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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골.
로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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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컬. 로컬, 로컬.
안 여기 포스트 맞고 이렇게 나갔어. 노골 노골 그지? 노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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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골.
로컬, 로컬, 로컬. 로컬. 막골, 막골. 아니다, 아니다. 막골 아니야. 몇 조야?
아니 아니야, 더해 더해 더해. 40초 남았어. 40초.
오!
나이스 키퍼.
아!
아, 와. 몸 안 아껴, 몸 안 아껴.
야, 키퍼 열전. 키퍼 열전이다. 키퍼 열전.
맞골, 맞골.
맞골.
맞공, 맞공. 아, 또 존나 열심히 뛴다. 저기.
어, 왜 저래?
구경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
아, 그러니까 되게 열심히 뛰어.
진짜 열심히 뛴다.
저번처럼 안, 저번, 아, 이렇게 안 힘들었는데, 씨.
맞공, 맞공. 끝, 끝.
끝, 끝.